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7월달에 닭띠분들은 어떤 기운으로 움직이고 있을까요? 닭띠분들이 이 7월달에는 남 모르게 희생하고 남 모르게 눈물 흘릴 일이 있어도 그게 나중에는 큰 복으로 찾아오니까 너무 괴로워하지 마시라는 말부터 해드리고 싶습니다. 구연아 보십시다. 천하궁은 323천이고 지하궁은 28숙이 옳습니다. 지정은 나라님의 지정이고 걸레전에는 부구님의 걸레가 옳습니다. 해운단년 갑진년의 7월달에 운세를 봐줄 적에 을유생의 20살이 옳습니다. 계유생의 32살이고 신유생의 44살이랍니다. 기유생의 56살이랍니다. 정유생의 68살의 운세를 두루두루 살피셔서 천지신명님정의 신해원당 유천전원 삼천법당의 신령님들 20살의 을유생분들 이분들은 7월달에 조금 부모 형제로 인해서 내가 내 것을 뺏기고 내가 희생해야 된다. 희생정신 희생해야 된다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친구한테 희생해야 돼. 형제한테 희생해야 돼. 그러니까 손해보고 살아야 돼. 7월달에는. 손재수가 있더라도 그걸 슬퍼하지 마. 밥 사 먹자 그럼 내가 내 그냥 미리. 그게 속편해. 내가 내고 내가 뭘 해야 뭐 나 돈 꿔줘 그러면 내가 안 받을 마음에서 10만 원만 꿔줘. 5만 원만 꿔줘. 더 이상 꿔주지 마. 그렇게 넘어가야지 을유생분들은 편안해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무너무 힘들어. 마음도 힘들고 상처도 받게 돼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희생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봉사한다라고 생각하고 살아야 돼. 그러려면은 내가 돈 손에 안 보고 어떻게 하려면 봉사활동 가야 되겠지. 노인복지재단, 뭐 고아원, 뭐 장애시설 이런 데 봉사활동 많이 다니면 7월달에 굉장히 좋아요. 그게 나한테 좋은 기운으로 쌓여갖고 그 다음에 더 좋게 오니까 내가 한번 희생하고 살아보면 어떨까 생각하고 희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봉사한다 생각하고 봉사활동 많이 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게 이 20살이랍니다. 20살 분들 그렇게 하시면 좋은 일 많이 있을 것 같아. 학교에서 봉사라도 봉사야. 그러니까 그런 봉사라도 하신다면 좋을 것 같고요. 32살의 계유생 이분들 나쁘지 않아요. 되게 좋고 여자분들은 결혼운이 들어왔거든. 그러니까 결혼운을 할 수 있는 결혼의 인연을 만나고 결혼의 문이 열려서 결혼을 하면 좋은 시점이고 좋은 시기야. 그렇기 때문에 결혼하시면 너무 좋은데 낭군님을 잘 만나야 되겠지. 그러니까 낭군님은 연하를 좀 만날 수 있어요. 한 살? 한 두 살 정도 어린 연하는 나하고 탈이 없어. 근데 너무 많은 어린 연하는 나하고 시기다툼이 많아. 그러니까 연하를 만나더라도 한 살, 두 살 정도. 이왕이면 또 연상을 만나게 된다면 세네 살 많은 사람. 4살 정도 많은 사람, 4살은 뭐 나이도 하고 띠도 안 보고 간다는데 많게는 7살까지 많은 사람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하고 결혼운이 열렸으니까 결혼운에 딴따라 하실 때 우리 언제쯤 결혼하지? 막 이런 계획을 세우시게 되고 우리 어디로 신혼여행 가지? 이런 계획을 세우시는 게 32살의 계유생분들이 많고요. 혹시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하신 분들은 빼세요, 돈을.
빼셔야지 그 달에 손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빼셔야지만 여러분들이 그 주식이나 코인, 부동산 이런 데 투자하신 거는 조금 자제를 하시거나 빼거나 하시고 아니면 축소를 하신다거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 모르겠어. 그러면 상담하세요. 그러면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4살의 신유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44살의 신유생 분들 내 사수라서 너무 힘들다. 근데 힘든 건 뭐가 힘드냐면 금전이 잘 안 모이는 거야. 버는 건 벌어. 근데 모이질 않아. 도무지가 다 나가. 닭 모이 쫓듯이 다 흩어져. 먹을 것만, 내 것만 먹게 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달에, 이 올해는 7월 달에는 내가 돈을 모을 생각을 하지 마. 그냥 현상 유지. 현상 유지 해갖고 내가 살아가면 돼. 근데 이런 분들 전화 온다. 현상 유지도 안 돼요. 보살님 현상 유지도 안 되는데 모을 게 뭐가 있어요. 당장 먹고 죽을 것도 없어요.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왜 그런지 그 원인을 살펴봐야 돼. 생일 달이나 생일 날이나 성씨에 따라서 내가 조상의 불이나 신의 불이가 어떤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상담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내가 현상 유지만 해라. 사업하시는 분도 현상 유지. 직장생활에서는 내 것만 해. 남의 것까지 참견하다가 내 구설 들어. 그러니까 7월 달에는 내 것만 해. 내 것만 하는 게 44살의 이분들한테는 좋습니다. 그렇게 넘어가시면 나쁘게 무의무탈하게 넘어가실 수가 있고요. 56살의 기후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닭띠분들이 대체적으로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한 길게 고생하면 10년이고 짧게는 5, 6년이고 중간은 7, 8년 정도 고생을 하셨어요. 크게 막 발복이 되는 기운 하지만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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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밟듯이 나아지는 기운인데 56살 기후생 이분들도 나아지는 기운 속에 7월달은 좋습니다. 그래서 나의 희생하는 달이기도 하지만 내가 돋보이는 달이기도 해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사업하시는 분들이 뭔가 상품을 막 광고를 막 하고 해야 돼. 그럼 이 달은 막 유난히 뜨는 달이기도 해. 그리고 내가 빛을 보는 달이기도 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빛을 본다. 사업, 영업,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은 장사가 잘 되겠지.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승진운이 있겠지. 그런 거가 다 좋은 운으로 들었으니까 이달에는 내가 편안하게 잘 넘어가실 수 있는 게 닭띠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그렇게 좋은 일이 있을수록 내가 뭐라고 해서 처음에 희생해야 된다 했지. 봉사활동 많이들 하세요. 그러면 나쁜 걸 감해진답니다. 무료급식소에서라도 밥이라도 날라. 그럼 좋은 일이 있어. 그리고 68살의 정유생 이분들. 정유생분들은 신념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 흑백 논리잖아. 이거 아니면 기야. 근데 유독이 희생정신이 더 강한 사람은 정유생분들이 희생정신이 특히 더 강해. 이분들은 남을 위해서 살고 늘 내가 아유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하고 한탄을 하는데 7월 달에는 내 인생의 운명이 그렇다는 걸 받아들이고 더 많이 베풀고 살면은 더 좋은 일이 생기는데 베풀수록 자손들은 잘 돼요. 잘 되고 내가 금전은 크게 갖지 못했어도 먹고는 이 사람들은 큰 부자는 없어 작은 부자는 있다니까. 많다니까. 물론 큰 부자도 있겠지. 근데 작은 부자가 많아. 근데 7월달에 뭘 조심해야 되냐? 구설수 조심하셔야 돼요.
구설수. 남의 말 하지 마. 남의 말 하지 마셔야 돼. 그것만 조심하시면 되니까 봉사활동 많이 하고 남한테 베풀면 자손은 잘 되고 발복하고 조상님전한테 기도 많이 하고 산신당에 기도하고 산에 절에 가서 기도한 만큼 자손들은 발복하지. 근데 자손의 나이에 따라서 또 발복하는 기운이 있지만 이 사람들은 빌어줘야 되는 사주인 거야, 남을. 그러니까 많이 많이 기도하고 빌어주면 이 사람들은 더 좋은 일이 있지. 그러니까 내 가족을 위해서 한번 기도 발언 열심히 해봐라. 7월 달에. 그러면 분명히 좋은 일이 있다. 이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남의 말 하지 마라. 남의 말 듣지도 말고 옮기지도 마라. 이랬다. 흑백 논리자니까 어떻게 돼? 너는 이랬어. 넌 저랬어. 따지잖아. 그거 따지지 마라. 그냥 넘어가라. 7월 달에는. 그러면 별탈 없이 넘어갈 수 있다. 그리고 어깨 조심해라. 어깨 탈골되거나 어깨 수술할 수 있으니까 어깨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면 나쁠 것 같진 않습니다. 어깨 관절 있잖아요. 여기 팔 관절 어깨 수술 연골 이거 수술할 수 있어요. 이분들. 그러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 닭띠분들은 대체적으로 나쁘지는 않아요. 다만 7월달이니만큼 복날이라서 희생하는 게 아니라 닭띠분들이 유독 희생정신이 많아요. 희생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봉사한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모두 모두 좋은 기운 받아서 봉사한 만큼 나한테 복으로 돌아오니까 그 복, 선한 끝은 있거든. 그 복으로 돌아오니까 그 복을 여러분들이 모두 다 받으셔서 좋은 기운 받으셔서 행복하시기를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010-4919-8448 010-4919-8448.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